안녕하십니까. 여작가입니다. 왜?
너 그거 안 했잖아. 막 띠리리 하면서 막 하는 거 있잖아.
다 됐고, 오늘은 귀찮아서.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호입니다. 오, 나 중지할 뻔했어.
오늘 할 게임은 마인크랩프트 PE.
점프맵입니다.
점프맵?
응. 점프맵 기초.
시작, 시작. 훈련소. 전쟁 난이도 쉬움. 꼭 영어로 적어야 돼? 오씨. 쉬우니까 떨어지면 죽.
<laughs> 뭐해.
이거는 시험이야.
클리어하셨습니다. 세이브.
예.
근데 저녁이 아니야.
야, 밤이 아니.
오, 예, 2단계인데 완전 쉬워.
예. 아, 씨!
아, 오, 아니야. 아니야.
왜?
아니야.
안 쉬워? 야, 안 쉽지?
쉬워. 근데 여기, 이거 봐봐. 돈 이거 봐봐.
왜?
아, 대현이 아니지. 근데 울타리 점프.
야!
이거 봐봐. 어?
씨.
이거 봐봐.
어?
울타리 점프를 했는데, 이거 봐봐.
어.
이거 봐봐, 이거.
<laughs>
완전 뚫렸어.
씨!
여러분, 근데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진짜 울타리 점프를 해보겠습니다.
어, 죽었다.
여러분, 여기는 김두호 씨, 참깨 씨가 바보짓을 하고 있습니다.
와!
여러분, 연어 작가님의 동생이죠. 근데 연어 작가님보다 훨씬 달라요. 더 바보예요.
야, 근데 너
오, 했다.
11월에 이사 간데 어떻게 할 거야?
Dropper.
드로퍼?
성공!
와!
응?
중2병의 개소리.
제 초등학교 6학년인데. 네, 여러분! 근데 여기 끝났어요.
응? 끝?
응? 네, 여러분!
야.
그러면은, 지금, 보여드릴게요. 방송을 갈아타겠습니다.
뭘?
자, 지훈아,
야!
이제
여러분, 갈아서 왔습니다. 이 맵은 박물관 맵입니다.
박입니다.
여긴 손도. 어? 어?
나 이 맵 잘 몰라.
근데 이 맵은 뭐하러 들어온 거야?
플레이학기 같은데, 뭔가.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전시한 거 관람하라고 있는 거 아닌가?
아.
왜?
그럼 우리는 뭘 한 거야?
몰라.
아,
맵 박살내게? 아, 왜 때려? 좋다, 전쟁이다, 이씨.
아,
쓰레기 오미.
도망치기 없다. 이거 뭐지? 금블럭.
금블럭? 내놔!
카페. 아, 빨리.
튀어.
여기 한번 들어가 보자.
얘 뭐야?
뭔가 있을 것 같아.
길이 있어.
뭔가 있어. 나가는 길이 있어. 그냥.
나가는 길.
그냥 끝? 어? 여러분, 이거는 뭔가 그게 없네요? 갈아타고 올게요.
맵이 또 갈아탔.
또? 아니야, 그 일시정지 하지마. 일시정지 하지마.
정지했어.
일시정지 하지마.
왜?
계속해.
아, 왜?
네, 그러면은 김도호 씨가 왔습니다.
맨 뭐?
보면 건물 가는 길.
들어간다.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와사사게 탈맵이라는데 우리 안 한 것 같아, 한 번도.
와서 사기 탈, 어딨어, 너?
여러분, 이거는 그냥 해볼게요.
야, 너 어디냐?
여기.
여기가 어디? 와씨! 내가 도대체 어디서 스폰된 거야?
몰라. 너 방구.
야, 너 어디냐?
여기에.
잠깐 방송을 중지할게요.
안 돼.
아, 방송 중지해야지. 스킵하고.
안 돼. 그냥 해.
왜? 에라이.
빨리 와.
니 어디냐?
뭐야? 나한테 엔더 포탈이 있어.
너 어딨어?
여기에 다이아.
여기가, 아, 입죠?
그럴걸? 아, 잠깐만, 나 아까 보인 것 같은데, 여기?
왜 이래?
여러분, 이건 못 만나서 안 되겠어요.
됐어. 그냥 해. 어딨어?
여기 없어, 나한테.
그럼 너 어딨어?
응.
아! 금색! 내가 금색 쪽으로 뛴다. 뛰어서.
김두호 바보야.
범인 밝히지 마.
벌써 저번에 밝혔잖아.
그러네.
벌써 방송 올라갔어, 벌써.
그러네.
이 김도호 같은 녀석아.
이건 무슨,
나는 본명 안 밝혔다.
야, 이건 무슨 탈출맵임?
너 왔어?
아, 나 네 쪽으로 오고 있어.
나 본명 안 밝혔다. 왜냐면 본명이 벌써 밝혀졌기 때문이다.
애초에
야, 나 좋겠지?
왜?
야, 다이아 블럭 있어.
내가 올라간다.
근데 이건 필요 없어. 원래 이건 하면 안 돼. 뭐야, 여기 못 들어가. 헐. 망했어요. 다이아 2개 가질래?
안녕. 내가 왔다.
거저.
어딨어?
거저.
아야.
거거러거거거 거저.
응?
이거는 필요 없어. 대연이라서.
씨.
본명 밝혔다. 오, 예.
화염. 어?
야, 그거 하지 마! 야, 너 빨리!
알았어.
야, 근데 너 움직여봐.
야,
아니, 그 넣으라니까?
너도 넣어!
아, 나는 이거 원래부터 껴져 있어서 그래. 지금 넣을 건데 지금 자리가 없어.
어, 씨.
빨리 넣어.
알았다.
나 넣을 거야. 놀구야.
넣을 데가 없는데 뭘 넣어?
나.
야, 이제 뭐, 뭐.
야, 이거 먹을래? 이거 먹을래?
응?
뒤에 포션.
죽을래?
독 포션.
난 그래놓고 먹는
어. 야, 유리병, 야, 유리병 줘, 유리병 줘봐, 유리병 줘봐, 유리병. 괜찮아, 평화룸이야. 바보야.
요리병.
유리병입니다. 여러분, 김도는.
야호, 내가 독에 걸렸다. 응.
야, 근데 여기 다이아 블럭 있어.
어디?
64개.
옆쪽에?
왼쪽 상자에.
아, 웬. 다이아는 내 거다.
아, 다이아 넣어.
왜?
그럼 난 에메랄드 블럭 하자. 이 에메랄드 블럭이 더 비싼 거야.
근데 에메랄드는 주민이 있어야 쓸모가 있잖아.
빨리 넣어.
너도 넣어!
이게 얼마나 안 좋은 건데. 폭발, 원거리, 화염, 원거리.
겁나 좋거든.
원거리 이런 거 안 좋거든.
아.
빨리 넣어.
넣었다!
넣어, 빨리.
넣었다고!
넣어.
야, 잠깐.
왜?
근데 이건 어떻게 진행하는 거야?
몰라.
난 스티브다.
어? 야! 그거 하지 마. 빨리 넣어. 다시. 다시 넣어.
뭘 넣어?
아무것도 안 가져갔어?
어.
아무것도 없었어? 헐.
난 스티브다. 끝. 내려가자.
어디 있어? 난 스티브라고?
어, 표지판이 있어.
난 스티브다. 이 나가야 되는 거야? 나가야 되는 건데? 원래 처음에 시작은 밑인 것 같은데?
야, 이쪽?
여기 같은데?
흠.
빠.
골렘 건드리냐?
어? 너 잠시만. 나한테 와봐.
왜?
너 왜 안 때려지지?
뭐가?
난 안 때려줘. 어? 그럼 너한테 좋은 건데?
게이드? 어, 저 풀렸다.
이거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
응?
난 스티브. 나 여기가 처음인 것 같은데? 비 온다.
그런 것 같.
우산 가져올걸. 비 안 오는데?
야, 비 오도록 날씨를
여기로. 여기로? 여기로라고? 야, 와봐.
어디?
여기.
여기가 어디?
뭐야, 여기로라는데?
아, 뭐래?
여기로. 이쪽인가?
아, 이제야 제대로 진행한다, 우리.
늑대 길들이기.
길러진 놈들.
아, 때리지 마!
아, 이미 다 길러진 애들이구나, 얘들.
뼈가 없잖아, 그리고.
뭐야? 쟤 뭐야? 야, 너 나 때렸냐?
아니, 니가 걔를 때렸잖아.
덤벼, 씨.
야, 하지 마! 내 개들이야.
개소리.
아니, 진짜야. 인타 4개야, 원래. 봐봐, 봐봐, 내.
덤벼, 이 쓰레기야.
하지 마, 좀.
아, 얘가 자꾸 덤비잖아.
아니야. 그거 평화로움에서 안 때려줘, 이제.
어딨어? 방금 날 공격한 건 뭐냐?
평화로움에서 안 때려줘.
가라! 아, 씨, 야!
어?
야!
왜?
안 때려지긴 무슨, 씨! 잘만 때리잖아, 애들이.
어.
너 나 때렸지?
나 못 때린다니까? 니가 때렸잖아.
없구나. 야, 언제까지 진행해야지.
울타리. 어, 맞네? 근데 어디로 지내?
몰라.
어디로 가야 돼? 이 주민을 때려볼까?
이쪽에 건물 있다.
어?
아, 이쪽으로 가면 되는 건가?
얘들아, 얘를 때려라!
이쪽은 아니네?
얘 나 때려봐, 한번. 야, 나 좀 때려줘.
때리면 늑대가 공격해.
평화로움이거든.
뼈이라도
응, 아니야.
아이, 미친놈들이. 아, 오지 말라고, 개야. 이렇게 말하는 건 좀 이상한데?
개 때리고 있네.
가라! 개들!
개삐삐들,
영화.
잘했어, 개들아.
그 개들 어딨냐? 죽여버리겠다, 씨.
네, 여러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나 그 개들 죽여버리겠어, 씨.
뿅!
야!